그 여기까지 JSP 복사까지 일단 하였으면요. 저희가 메인에 웹 밑에 웹 대시 밑에 views 아래에 있는 보드를 통째로 이미지 폴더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서 집어넣었다. 이 안에 거는 이제 게시판에 해당되는 거죠. 해당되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 그다음 자바 쪽입니다. src main의 자바 패키지 모양 쪽으로 이제 들어가셔서요. 자바 쪽에 보시면 board, controller, DAO, 서비스, 브이오 여기까지 전부 다 복사해서 이미지로 만들어라. 이 이미지가 없죠? 그래서 board controller부터 싹 board 브이오까지, board 브이오에 해당되는 것까지 싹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요. 전부 다 선택해 주세요. 싹 선택을 하시고 복사 컨트롤 C 누르시고요. src main의 자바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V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세요. 붙여넣기를 하시면 패키지별로 따로따로 하게 되는데, 이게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거를 어, 디에이오인데 board copy 점 맨 끝에 붙어 있는 점 카피는 지우시고요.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거를 notice로, 아니 이미지로, 이미지로 이미지 디에이오 뭐 이런 식으로 고쳐서 쓰시는 거예요. 맨 아래 점 카피를 다 지우는 거죠. 지우시고 보드라고 되어 있는 글자를 이미지는 글자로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바꿔 쓰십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board 브이오에 있는 거를 이미지 브이오 패키지로 만들어 주시고, 마지막 컨트롤러 부분입니다. 아, 컨트롤러 지워주시고요. ImageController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미지에 해당되는 게 잘 만들어졌는지 먼저 확인을 해 보세요. 확인을 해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그 ImageController, 이미지 디에이오, 이미지 서비스, 이미지 브이오 이런 식으로 네 개의 패키지를 잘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스펠링이 실제적으로 스펠링이 잘 맞는지, 대소문자 구별하니까 대소문자 구별을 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그 안에 있는 걸 열어보시면 그 안타깝게도 이 패키지 이름 바꿔 있는데 클래스 이름이 전부 다 안 바뀌어 있어요. 맞죠? 클래스 이름도 전부 다 notice로 바꿔주세요. 그 아, 이미지로 바꿔주세요. 이미지. 그래서 ImageController. 이때 이미지의 i는 대문자입니다. 그 클래스로 쓰는 보드 대신에 사용하는 그 이미지에 해당되는 것은 맨 앞에 대문자, i를 대문자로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십니다. 어, 이미지, 이미지 delete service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걸 전부 다 이미지로 바꿔주세요. 이미지, 이미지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이제 이미지로 전부 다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탈자가 있는지 나중에 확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 뭐 업데이트 서비스, 이미지 view 서비스, 이미지, 이미지 view 서비스, 그 다음에 이미지 write 서비스라고 전부 다 바꿔라.
자, 서비스 다 바꾸고요. 브이오도 바꿔주세요. 브이오도 이제 이미지 브이오로 바꿔주세요. 바꿔주시고요. 껍데기는 이미지인데 안에 소알맹이는 전부 다 보드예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돌리면 그냥 보드가 돌아갑니다. 이렇게 쓰시고 여기, 여기 글자가 제대로 잘 바뀌었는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쫙 잘 바뀌었는지 확인하세요. 아시겠죠? 확인하셔서 이제 클래스 이름이 잘 바뀌어 있는 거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자, 복사 붙여넣기 하고요. 클래스 이름은 다 바꿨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바꾸실 차례죠. 아시겠죠? 안에 있는 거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음, 저희가 이제 유알엘 중에서 보시면요, 사진을 따로 이제 수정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폼 태그 그 view 점 do 안에, 그러니까 사진 보기, 사진 게시판 보기 안에다가 이제 사진 수정 폼을 한 개 포함을 시키고요. 이제 저희는 이 폼을 그 modal창, Bootstrap의 modal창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제 그 처리를 할 거예요. 처리를 해서 사용할 건데, 그래서 그 사진을 이제 사진 정보를 선택해서 이용해서 넘기시면 어, 얘가 받는 쪽이 image update photo 점 do를 만들라 그래요. 얘는 디비 처리를 해야 돼요. 사진만 바꿔치기라는 게 아니라 사진 이름이 바뀌죠. 내가 올린 사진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니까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수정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가 반드시 필요한 프로그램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한 개 더 만들어 둡니다. 이제 서비스에다가 여기 아무거나 클릭하시고요. 업데이트 클릭할게요. 업데이트 서비스를 복사하시고요. 붙여넣기를 좀 해주세요. 붙여넣기를 숫자를, 그 글자를 좀 많이 안 고쳐도 되기 때문에 얘를 선택한 거고요. 그 update photo service라고 예, 사진을 고친다. Photo. Photo service라고 한 개 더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image update photo service라고 한 개 더 만들어 놨다. 되셨죠? 만들어 놔서 유알엘이랑 매칭이 되면 얘를 이제 실행이 될 수 있도록 생성을 해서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셨으면 이제 저희가 이제 고쳐야 될 것들을 이제 보시면 웹 점 엑스엠엘을 고칠 게 없으시고요. 얘는 점 do로 do를 이으면 this servlet로 가자, servlet으로 가자 했기 때문에 main에 dispatcher servlet으로 가보시면 같습니다. 가보시면 유알엘을 가지고 슬래시 지금 잡히는 게 그 슬래시 저희가 그 여기 슬래시 이미지 슬래시 리스트 점 do를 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슬래시 이미지가 자동으로 어, 나오도록 프로그램이 작성이 되어 있고요. 거기서 키를 꺼내 가지고 execute controller 중에서 선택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어요. 아, 그럼 등록을 해야 되는구나. 등록을 해야지 Null point exception이 안 일어나고 실행할 수 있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init class, 이제 init class에 가봅니다. 가보시면 생성 and 저장 여기 있죠. 생성 and 저장을 해가지고 사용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board controller 이제 notice 말고 이제 이미지 board하고 notice 말고 이미지에 해당되는 것을 이미지가 뭐 들어오면 notice controller 말고 이제 이미지 컨트롤러를 생성하자. 이미지 컨트롤러 생성해서 집어넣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 그 이미지 컨트롤러가 import 됩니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물론 게시판 소괄명에는 전부 다 게시판입니다. 아시겠죠? 게시판 처리가 되도록 되어져 있는데 알맹이는 우리가 지금 그걸 전부 다 바꿀 거예요. 되시겠죠? 바꿔서 사용하실 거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서비스에 해당되는 것을 전부 다 등록을 한다. 밑에 가보시면 notice에 해당되는 거 서비스를 전부 다 등록을 했는데 그 notice에 해당되는 서비스를 등록을 했는데 이거 말고 이제 이미지에 해당되는 것을 서비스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위에 있는 공지사항 서비스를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좀 편하겠죠? 복사 붙여넣기 해서 얘를 이제 복사 붙여넣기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서비스, 이미지 게시판에 저희가 이미지 서비스를 등록을 하는 거죠. 이렇게 notice로 되어 있는 거를 지우고 이미지라고 이미지라고 씁니다. Notice를 지우고 이미지라고 전부 다 쓰세요. 유알엘을 이제 이미지로 전부 다 바꿔야 되겠죠? 바꿔서 사용하시고요. 자, 이렇게 바꿔서 사용하십니다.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 할 때는 업데이트 처리하는 걸 한 개 더 만들고 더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 저희가 뭐로 쓰기로 했냐면 update photo 점 do 이렇게 써가지고 update photo 점 do를 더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update photo 점 do를 한 개 더 만들어 주세요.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한 개 더 만들어 주시고요. 됐으면 저희가 이제 리스트부터 고쳐보겠습니다. 이쪽에 notice 대신에 이미지, 이미지 리스트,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에 해당되는 이제 서비스에서 뒤에서 맨 뒤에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자동으로 그냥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 요거를 이미지 되어 있는 것들 되어 있는 것을 notice 대신에 이제 바꿔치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맨 끝에 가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자동 import 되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바꿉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예. 컨트롤 엔터가 눌려졌네요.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그쪽에 그냥 업데이트 폼에서 할 때는 image view를 꺼내서 그러니까 이미지라고 써주시고요. 소문자 이미지입니다. 대소문자 구별합니다. 구별해가지고 사용되니까 잘 보시면서 쓰시면 되겠고요. Notice를 이미지로 바꿔주시면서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세요.
맨 끝에 가서 눌러주세요. 업데이트는 update photo가 있고 업데이트가 있으니까 두 개가 나오네요. 업데이트 서비스. 그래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미지 업데이트 서비스. 어? 얘는 이미지 photo photo 서비스네요. 두 번째 거는 이미지 photo 서비스. 그 마지막으로 이미지 delete 서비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등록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정해가지고 고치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미지 디에이오를 이미지 디에이오라는 이름으로 이제 그 beans에다가 집어넣어서 new image DAO 이런 식으로 해서 생성을 한 다음에 집어넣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위에 거는 서비스 쪽으로 저장이 되고 아래 거는 이제 그 DAO object 쪽으로 저장이 되고 맨 위에 거는 컨트롤러 쪽으로 이렇게 저장이 되죠. 컨트롤러 쪽으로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Inject 하겠습니다. Inject. Inject는 board 디에이오만 inject를 했는데 그 notice도 전부 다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list, view, write, update, delete. 아, DB 처리하는 것은 디에이오가 필요하니까 전부 다 처리하는 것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게시판 조립을 먼저 했고요. 일반 게시판, 이미지 게시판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김에 여기서 이제 그 게시판을 이렇게 쓰시는데 저희가 하시는 김에 그 뭐도 하시면 좋냐면 여기다가 어, 여기다 일반 게시판입니다. 게시판 조립을 한 거예요. 조립을 해서 그 서비스에다 디에이오를 집어넣어라 이렇게 쓴 건데 그 notice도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게시판 notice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조립을 할 때 notice 조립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도 조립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공지사항도 조립을 해야 됩니다. 공지사항, 공지사항 조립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미지 게시판입니다. 여기다가 게시판인데 이미지 게시판 조립. 여기는 이제 보드 서비스에다가 아니라 notice 서비스, 그 공지사항 조립은 notice 서비스에다가 조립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이미지 서비스에다가 조립을 하셔야 돼요. 공지사항 서비스를 잘 만들었는지 보시면 저희가 이제 그 notice죠. Notice. 지금 notice 서비스 안에 보시면 메시지 서비스, 메시지 서비스도 여기 있는데요. Notice 서비스 안에 보시면 notice 서비스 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다 있죠. 있으니까 board notice 디에이오도 이제 만들어 놨어요. 만들기는 다 만들어 놨네요. 이해되시겠죠? 만들어 놨으니까 조립은 할 수 있다. 위에 위에 이렇게 이제 그 notice 쪽은 notice라는 유알엘이 들어오면 URL 들어오는 서비스를 전부 다 꺼내는 거죠. 여기다 notice입니다. 로 전부 다 더블 클릭 컨트롤 C, 더블 클릭 붙여넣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디에이오는 board 디에이오가 아니라 이제 notice 디에이오가 되는 거죠. board 디에이오가 아니라 notice 디에이오. notice 디에이오를 더블 클릭, 컨트롤 C, 더블 클릭 붙여넣기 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시면 좀 이렇게 편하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notice 디에이오를 꺼내서 그 서비스 쪽에다 집어넣는다. 여기 get 서비스 쪽에다 집어넣는다. 아시겠죠? 집어넣어서 사용한다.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하시면 되겠고, 이번에는 이미지 쪽 고칩니다. 더블 클릭하시고 이미지, 이미지로 되어 있는 거를 또 더블 클릭해서 복사, 컨트롤 C, 보드 더블 클릭, 붙여넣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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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클릭, 붙여넣기 하시면 전부 다 고쳐지고요. 이때 이제 update 점 do 말고 이 update, update post 점 do도 만드셔야 돼요. 여기다가 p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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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photo라고 썼죠. photo 점 do 유알엘이 지금 현재 이렇게 update photo 점 do를 한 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것을 이제 또 한 개 집어넣어야 돼요. 자, 집어넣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걸 이미지 디에이오를 꺼내서 이렇게 쓰이는 거죠. 이미지 디에이오를 꺼내서 얘를 더블 클릭 복사 컨트롤 C, 더블 클릭 붙여넣기, 더블 클릭 붙여넣기, 더블 클릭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해가지고 전부 다 저장을 해주시면 조립이 됩니다. 뭐 이렇게 해서 그 소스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맞죠? 근데 이제 정보가 틀리죠. 안에 들어가 있는 텍스트 정보가 틀려서 거기에 맞는 게 이제 적당한 것들이 이제 적당하게 조립이 돼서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게 돼서 이러면 이제 저희가 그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쓰시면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저희가 이제 그 만들어 쓰시는데 문제가 없으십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일단은 이렇게 하시면 생성하고 조립한다는 다 끝난 겁니다. 생성하고 조립한다. 이렇게 한번 쭉 해두시고 init 한 개 만들 때마다 init 클래스에 가서 이렇게 전부 다 복사 붙여넣기 하고 이렇게 작성을 해줘서 생성하고 어, 생성을 하고 조립을 해놓는다. 아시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null point exception은 나오지 않을 거예요. 오백 번 오류로 해서 이제 나와서 이제 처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처리하는 데는 이제 그 쉽게 어, 생성하고 호출하는 조립하는 것은 쉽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가 준비가 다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ImageController부터 맨 처음에 만드는 게 ImageController죠. 컨트롤러 가서 쓰기 때문에 ImageController 들어갑니다.
들어가 주세요. ImageController에 들어와 주세요. 아, 자, ImageController부터 따라가면서 저희가 이제 틀린 거나 이런 거를 보시면서 사용을 해볼게요. 자, 지금 저희가 여기 보시면 그 init, init method에 보시면 유알엘을 찾아본다. 지금 찾아보는 것은 그 보드가 아니라 이미지입니다. 이미지의 list 점 do가 되어 있고, 보드 서비스, board list service가 아니라 그 이미지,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에 가서 실행이 돼야 됩니다. 이게 쓰시는 걸로 작성이 되고요. beans에서 get service에서 찾아가져가서 유알엘을 찾으시면 요거랑 동일한 이제 서비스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동일한 거는 여기서 찾아보시면 이제 서비스를 집어넣은 데서 찾아옵니다. 여기 있죠? 찾아보시면 이미지 밑에 list 점 do 요거고요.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를 찾아오게 되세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여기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에 찾아가서 동작을 시킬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그램이 되고요. 여기 set service입니다. 그 execute를 실행하면서 set service를 한번 하셔가지고요. 서비스를 선택을 해서 여기다 넣어줘야 실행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세션을 꺼내놨어요. 세션. 세션은 메시지를 담기 위해서 이것도 이미지 게시판도 메시지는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 담는 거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는 null이 그 유알엘은 이렇게 servlet에서 유알엘을 한 개 꺼냈고 데이터는 맨 처음에 null로 해뒀다가 전달되는 데이터를 바꿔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키도 마찬가지. 키도 제이에스피를 찾아갈 때 쓰는 제이에스피를 찾아갈 때 쓰는 걸 키로 잡아놨는데 그것도 나중에 이제 그 request에 담는 데이터죠. request에 담는 데이터. 담는 데이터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제이에스피를 찾아갔을 때 데이터를 전달하기 위해서 쓰는 이름 키고요. 그 다음에 제이에스피는 이제 forward나 실제로 제이에스피로 이동하거나 이럴 때 사용하는 거고 지금 이제 제이에스피로 이동하게 만들 거예요. page object 만들어야 되고요. 맨 처음에 그래서 null로 만들었고 저희가 paging 처리를 위해서 사용하는 객체입니다. set service를 위해서 서비스를 선택하는 거죠. 유알엘에 의해서 선택이 되고요. 그 유알엘에 의해서 얘가 board list two로 들어왔느냐. 이거 전부 다 고쳐야 되죠. 귀찮네요. 귀찮으시니까 컨트롤 F 누르세요. 컨트롤 F. 소문자 보드라고 쓰세요. 소문자 보드 쓰시고요. 소문자 이미지라고 쓰시고요. 여기 sensitive, case sensitive가 체크가 반드시 돼 있어야 돼요. 돼 있고요. 돼 있는 상태에서 replace all을 누르세요. Replace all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URL 있는 부분이 싹 다 바뀌었고요. 바뀌어서 저장하세요. 저장해 주시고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오시면서 저희가 이제 그 패키지 그 이 보드에 있는 이런 대문자 보드 브이오라고 써 있는 저 대문자에 해당되는 것도 여기 앞에 소문자가 이미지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 없는 걸로 나오죠. 아시겠죠? 요것도 바꿀게요. 컨트롤 F 누르세요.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맨 앞에 보면 대문자 보드를 적어주세요. 맨 앞에 대문자인 보드. 그 다음에 replace with라고 써있는 데다가 대문자 I A M H E 이미지라고 대문자 이미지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센시티브 체크된 상태에서 refresh all 누르세요. 예, 그 다음에 close 주시고 저장하세요. 저장하시면 여기에 해당되는 게 전부 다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세요. 지금 이제 그래서 여기 그 보드라고 써져 있는 거를 저희가 이미지로 바꿨어요. 이미지로 바꿨는데 그 이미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여기 컨트롤러에서 저희가 모듈이라는 것으로 만들면 이 파일 한 개만 바꾸면 싹 바뀌도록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아, 지난번에는 변수로 만들어서 쓰셨는데 지금 그냥 내비둘게요. 내비두, 어, 그 내비두 일단 내비두고 할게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알엘에서 제이에스피는 여기 리스트죠. 리스트일 때는 앞에 web 대시 rf 붙고 views 붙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붙고요. 이미지 리스트. 그 다음에 점 제이에스피를 붙여서 완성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제이에스피를 찾아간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키는 request에다가 여기 키로 넘길 때 리, 리스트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할 거고요. 저장을 하면 리스트라는 이름으로 꺼내가요. 꺼내갈 수 있도록 사용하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페인 처리를 위해서 사용하는데 기본값이 아무것도 데이터가 아무것도 안 넘으면 일, 그 다음에 per page number는 십으로 세팅이 돼요. 그 데이터가 넘으면 넘어온 데이터를 세팅해 준다. 아시겠죠? 넘겨놓은 데이터를 세팅해 주는 게 이제 get instance예요. get instance를 쓰시면 넘어온 데이터가 있으면 세팅을 해주고요. 없으면 기본값으로 세팅한다. 되셨나요? 그래서 get instance를 클릭해서 컨트롤 키 꽉 눌러서 클릭해 보시면 그럼 이게 이제 page object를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request에 넘어온 데이터로 페이지가 있는 경우에 여기 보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있는 걸 담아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요. set page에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 없는 경우에는 이제 넘어가죠. skip이 되니까 그냥 일로 세팅이 돼요. 원래 있는 기본값에 해당되는 생성자에서 기본 생성자를 만들어 놓은 여기 기본 생성자에서 여기 page object 클릭 컨트롤 키 꽉 눌러보면 페이지는 일, 그다음 per page number는 십, start page는 일, end page는 일, per page number group은 십 이렇게 이제 기본값이 세팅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돼서 이제 그 page object에 해당되는 페이지 처리를 위한 것을 이제 세팅을 해서 이제 나오는 것을 한 개 처리를 했고요. 그 page object를 이제 데이터로 파라미터로 넘기는 데이터로 사용해요. 그 데이터는 그 서비스 쪽에 파라미터로 넘겨서 사용하는 건데 이때 이제 저희가 리스트를 할 때는 page object가 필요하죠. 예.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주면 여기 이제 데이터가 쭉 늘어간다. 요 밑에 거는 이제 나중에 보시면서 오류가 없으니까 그냥 이제 쭉 넘기시고요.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보죠. case by case 부분 전부 다 넘기시고요. 디폴트도 넘기는 거예요. 디폴트 유알엘이 존재하지 않으면 사백사 오류 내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서비스가 null이 아니면 이게 null이 아닌 거가 되겠죠. 그래서 execute를 실행하는데 서비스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파라미터, page object가 데이터 넘긴 거죠. 얘를 처리를 하면 리스트가 나오는데 걔를 키에다가 집어넣어라.
키가 지금 현재 리스트입니다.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으로 저장을 해서 넣어라 이런 얘기고요. Page object도 request에 저장을 합니다. 여기 request에 저장하는 것은 제이에스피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request에 저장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래서 컨트롤러에 해당되는 것을 고쳤는데 나머지 밑에 거 고칠 것도 아무것도 없고요. 위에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만 좀 고쳤어요. 여기 보시면 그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만 스펠링을 고쳤죠. 스펠링. 그, 그 이미지로 되어 있는, 그 보드로 되어 있는 걸 이미지로 이렇게 바꿔서 어, 했고요. 나머지 건든 게 없어요. 그죠? 이해되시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러 부분을 다 고쳤습니다.